일단은 트페 상대할 때 똑같습니다. 부패로 하시면 돼요. 부패로 하시면 되고. 아, 자르반이 나 만날 때마다 다 졌대. 너무 화난데. 그래서 일단 샤코에서 이렙갱 같은 거 좀 조심해야 돼요.
푸른 하늘.
아니, 칠은 못 찍었어. 원래 정확히 얘기하면은 오하고, 오하고 칠인, 오하고 육인데 오는 기록이 안 나와 있어요. 시즌 오 때는 내가 삼백오십 점이었어. 근데 그때도 첼 커트라인이었는데 기록이 안 됐어, 저장이. 이유는 모르겠어. 그리고 마스터 삼백오십으로 나와. 시, 시즌 오 전적은. 육 대는 첼 찍었었고. 일단 샤코 top 쪽이니까 좀 사릴게요. 뭐 똑같아? 좋은 거 일, 일도 없고 똑같아 그냥. 진짜 솔직히 얘기하면은 약간 기분으로 치면은 엄청 좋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퍼스트 블러드. 더블 킬.
티어는 지금 다이아 사 계정이에요. 지금 아이디는 사짜리 다이아 사. 챌린저를 가격으로 치면 얼마의 가치가 있을까?
난 챌린저 오백, 대충 한 오백 점이면 한 백 등, 아, 백 등 안에 드는 건데, 나 오백 점이면 최소한 못해도 한 현금 오백만 원 정도 생각 중인데. 금액, 금액으로 따졌을 때 일단. 그럼 그 값어치 환산이 안 되지만은. 아니, 가격 물어보는 게 아니라 그 정도 가치 있냐 이거지, 이제. 가치를 따졌을 때. 아니, 몇십은 절, 몇십은 절, 챌, 챌린저에서 한 판이 있지. 그 한 판이 승당으로 따졌을 때 가격이 어마어마해요. 그냥 가치를 얘기한 거지. 그게 만약에 시세를 매길 수 없으면 대리하는 사람들이 왜 있겠어요. 다 그 정도 의미가 있으니까 이제 할 게 없다, 내 지금. 지금 하는 계정은 다이아사예요. 다이아사. 아, 대리비로 통신 게 아니라 난 그냥 딱 그 정도 가치, 그냥 말 그대로 가치. 챌린저 무슨 기분일까 아까 누가 물어봐가지고. 그래서 나는 이제 챌린저 오백 점이 한 오백만 원의 가치가 있다 이렇게 얘기한 거지. 샤코 이거 자, Q로 다 스틸 말도 안 되지. 어떻게 빼겠어 저거. 배그를 내가 한 두세 번 해봤거든? 근데 안 맞더라 나한테. 좀 더, 좀 더 해볼까 생각 중이긴 했어. 근데 배그할 여유가 없다. 솔직히 하고 싶은 게 해야 될 게 많은데 지금 다른 거 취미를 뭐 할지 생각 중이라 진짜.
근데 게임 취미 두긴 싫어. 맨날 게임만 하니까, 롤만 하니까. 이거 뭐 할 게 없다 내가. 아 진짜 운동 새삼 깨달은 게 있는데 소름 돋는 게 있어 진짜. 어제, 어제 친구의 친구를 만났는데 힘이, 힘이 너무 세 그냥. 충격적이었어. 그래서 지금 계정은 다이아 사고 전판은 다이아 삼짜리로 했어요. 아이디를 지금 좀 돌아가면서 하고 있어 나. 그냥 롤하고 이제 시간 날 때 운동하는 게 제일 좋긴 하, 좋을 것 같다 내 생각에는. 롤하고 운동하고 롤하고 운동하고. 운동은 그냥 따로 크게 안 하고 웨이트, 웨이트 위주로 하지. 트페 부르면 손해인 것 같은데 이거 뭐. 아이, 그 정도까지 고통은 아니야. 근데 이제
아군이 당했습니다.
되게 손해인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
안 되네, 이거는. 아, 집 가야 되는데, 이거. 아, 근데 나 이거 손해 같은데, 내 생, 나는? 칼리스타 죽어가지고. 아, 저거 초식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두 번째로 그냥 바로 열정검 치명타 가야겠다. 아니, 애들 다 초식에 살아있어가지고 잡지를 못하네. 미드 차이는 똑같아. 구십오 대 일일팔. 나는 웬만하면 미드 차이로 좀 이겨야 돼요, 게임을. 백 대 백이십사. 항상 얘기하지만 녹턴 궁으로는 무조건 킬 따야 돼요. 괜히 스펠만 뺀 거면 손해거든. 궁을 킬 따려고 써야 되지 스펠 빼려고 가는 거 아니에요. 스펠하고 초식이 빼려고 하는 거. 무조건 가서 킬을 따야 돼. 아, 어, 어, 뭐지? 이거 뭔가 이득 받는데? 아, 왜 자꾸 나 때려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이것도 아까 같은 장면 또 보는 것 같은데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또 본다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혹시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래도 나 궁 있어가지고 백 퍼센트 이거 먹거든? 이때 트리스타나 잡았죠 이거? 어 잠깐만, 약간 좆된 느낌인데? 빼자.
전장의
어 진짜 좆됐다 이거. 어떡하지?
전설.
와 미쳤는데? 아 이젠 진짜 망했다. 이제 진짜 죽었어요. 그래도 좀 방금 잘했어.
적을
아 뿌듯하다 뭔가. 인피 삼천사백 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일단 나이스예요. 아 지금은 다이아 사 아이디로 하고 있어. 아까 전에 했던 건 다이아 삼짜리 계정이고 이건 사짜리 계정. 제가 아이디 다이아 사 두 개, 다이아 삼 하나 이렇게 했거든요. 아이디 돌아가면서 하고 있어. 액땜 좀 하려고. 근데 좀 불안불안한 게 아직까지 블라디가 건재하다는 게 좀 많이 신경 쓰여. 트페 풀 있겠지? 풀이 있어도 이건 잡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진짜 이런 명장면 나왔을 때, 나올 때 편집만 잘해도 진짜 유튜브 조회수 잘 나올 것 같은데. 편집 할 줄을 모르니까, 그니까 편집자도 없고. 그래, 웅짱이 어서오고 반갑다. 이런 게 좀 아쉬워. 저거 만약에 평, 편집해서 올려봐. 잘만 뽑으면 조회수 진짜 개잘 나올 텐데. 일단 궁 사십 초. 아직은 뭐 크게 피곤한 거 없다. 하루에 못해도 최소 열 판은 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최소 열 판. 근데 열 판을 했는데 만약에 내가 그 열 판 십 연승, 십 연승을 했다? 그럼 이제 안 하지. 다른 아이디 키우고 올게. 만약에 그러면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인피스태틱이어서 블루 좀 찾으러 가고 싶은데. 아, 근데 트페 백 퍼센트 플래시 있을 텐데, 쟤.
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매판 뭐 편집감이 아니고, 근데 방금 같은 거는 그런 거 빼고는. 그래서 유튜브 요즘 생방하는 이유가 일단은 어쨌든 생방을 하면은 그래도 조금이나마 구독자가 늘고 있거든요. 생방하는 게 그 영상 올리는 것보다 구독자 더 빨리 늘어. 아무튼 결론은 이제 새로 오신 분들 구독 좀 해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. 영상 좋아요 한 번 하고 구독 한 번이면 됩니다. 저는 한 번 부탁 좀 드릴게요, 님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너무 세다 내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텔 누구지? 어, 잠깐만, 골카. 아, 미친, 실화야? 어, 나 방금, 아, 뭐 한 거냐?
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아, 골카 맞은 거 너무 못마땅하다 지금. 아니요, 다이아 삼까지는 갔어요, 저 그래도. 다이아 삼하고 다이아 사 두 개 있습니다. 아이디. 녹턴 궁 플래시에 막히냐니 뭔 말이야? 그 다음에 잘 컸을 땐 템 그냥 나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거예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래, 서준이 어서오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 엄청 뒤텔인데 저거 블라디?
더블 킬.
이렇게 뒤로 칠 필요가 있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안 돼. 저번 시즌에는 마티지. <clears throat> 아, 녹턴 궁 맞은 사람 아니? 끝, 끝까지 따라다니지. 아, 그래요. 수정님 고맙습니다. 감사해요. 다행이다. 나 지금 목이 많이 쉬어가지고 일단 다행이다. 특패 잡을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일단 집 가서 이제 유령무기 좀 사올게요. 아, 지금 목 좀 쉰 것 같아, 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데미지는 뭐 잘 컸으니까 세지. 잘 컸는데 딜 약하면 좀 이상하잖아, 님들.
마무리.
템이 잘 나왔는데. 물론 뭐 내가 잘해서 잘 큰 거고. 항상 내 칭찬은 내가 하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지금 사용 중인 눈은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투타한테 궁 쓰려고 했는데 투타가 안 보여서.
반갑군.
지금 쓰는 게 이제 보이나요, 혹시?
적을 처치.
오케이, 나이스. 천팔백 원?
학살 중입니다.
템 하나 사고 싶은데. 아, 근데 집 가면 끝나겠다, 게임.
솔직히 풀템인데. 템 하나 살래? 지금 낀 게 이제 감전, 돌발 일격, 그 다음에 시야 수집, 끈질긴 사냥꾼, 그 다음에 피피기라고 이거 최후의 일격이요. 일단은 템은 뭐 무난하게 잘 나온 것 같다. 이십육 분에 여섯 개 정도, 코 다섯 개 정도. 뭐 적당히 나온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추즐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, 추즐이래. 아, 영상 좋아요하고 구독 좀 눌러주시면은 진짜 감사하겠습니다. 부탁 좀 드릴게요. 하도 아프리카를 하니까 추천하고 즐겨찾기가 입에 뱄다. 아, 근데 딜 실험하고 싶은데 보통 이렇게 풀템 뽑았을 때 어이없게 죽을 때가 많아가지고 여기 씨씨 천국이어서 좀 조심해야 돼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전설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다 픽창에서 정치당한 거 치곤 잘했어요, 나. 나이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억울할 뻔했네, 진짜. 끝났다. 수고하셨습니다. 여러분들 나가시기 전에 영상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 구독하고. 녹턴 W는 쉴드, 상대방 스킬 하나 막는 거. 쉴드예요. 그 다음에 이제 막으면은 공속 두 배 올려줘. 십일은 마나 차잖아. 녹턴은 이제 쉴드 그 공속이 올라가. 와, 점수 너무 조금 주는데? 십칠 점밖에 안 오르는데? 딜량은 이만 칠천 정도 넣었습니다.